안녕하세요. 이상호와 세상 읽기입니다. 지난 오 편 일 부에서는 반일 선동의 뿌리를 찾아서 그 사상적 배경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어서 오늘 이 부에서는 갑론을박 뜨거운 논란이 오가는 징용공 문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강제징용이 아닙니다. 징용이라는 말 자체에 이미 강제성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굳이 강제징용이라고 하지 않아도 그 의미가 충분합니다. 서울역 앞에 가서 역전을 역전 앞이라고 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징용 또는 동원, 그리고 당시 일본에 일하러 가신 분들을 징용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논란이 되는 이 징용 문제는 이영훈 전 서울대 교수 등에 따르면 일제 말기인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경까지 약 팔 개월 동안 일본으로 건너가 노동을 했던 십만 명 이하의 조선인들 이야기입니다. 이 기간에는 징용을 거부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백 엔 이하의 벌금에 처해졌기 때문에 강제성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있었던 모집 방식이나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시작된 관알선 방법으로 모집한 징용공은 강제성이 없었습니다. 이들까지 합하면 모두 칠십삼만여 명이 됩니다. 이들은 대부분 강제적으로 끌려간 게 아니라 자발적인 선택으로 일본에 건너가 일을 했습니다. 당시 조선 청년들은 브로커에게 큰 돈을 주고서 작은 배에 목숨을 걸고 일본으로 밀항을 시도할 정도로 조선 땅을 떠나 근로 여건이 더 좋은 일본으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지금의 보트피플처럼요. 유럽으로 목숨을 걸고 바다를 건너는 중동의 난민들, 미국으로 건너가는 멕시코나 남미인들과 비슷했습니다. 따라서 마치 총칼로 위협해 강제적으로 일본에 끌려가 노예처럼 일했다는 주장이야말로 역사 왜곡입니다. 일본에 돈을 벌기 위해 건너간 조선인들은 탄광 등지에서 급여를 받으면서 일본인들과 함께 일했습니다. 월급을 저축해서 계약 기간이 끝나면 이자와 함께 조선에 있는 가족들에게 송금할 수도 있었습니다. 당시 탄광의 노동 환경이 지금보다 열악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걸 지금 이십일 세기 근로기준법의 잣대로 재단하면 되겠습니까? 탄광의 환경이나 채굴 기술이 지금과는 크게 차이가 날 테니까요. 이러한 반일 역사 왜곡 선동은 이 한 장의 사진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봤던 이 사진은 우리 머릿속에 완전히 각인돼 있습니다. 뼈만 앙상하게 남은 조선인 징용공인 줄 알았던 이 사람이 일본인이라는 게 밝혀졌으니까요. 다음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까지 초등학교 육 학년 역사 교과서에 실렸던 사진인데 이 사진의 주인공들도 조선인이 아닌 일본인이었습니다.
영화 군함도도 이러한 왜곡을 고착화시키는데 한몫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러 마지못해 일본에 가신 분들이 있었겠죠. 그런 분들까지 포함해서 징용공의 보상 문제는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국가 간에 외교적으로 매듭을 지었으니까 굳이 보상을 해야 한다면 일본 기업이 아니라 우리 정부에서 해야겠죠. 그래서 일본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이라는 민간재단에 따르면 첫 번째 보상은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칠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기간에 팔만 삼천오백십구 건의 징용에 대해서 구십이억 원을 우리 정부가 보상했습니다. 이어서 동원된 사람들 중 부상자에 대한 보상이 부족하다고 해서 지난 노무현 정부 때인 이천오 년에 강제동원 피해 진상규명위원회를 설치해서 칠만 팔천 명에게 육천오백억 원의 추가 보상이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이 민간공동위원회의 위원장이 이해찬 국무총리였고 문재인은 민정수석이었습니다. 이때 내린 결론이 일단락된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라서 우리 정부가 일본에 다시 법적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것은 국가 간의 신의 원칙상 곤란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노무현 정신입니다. 그럼에도 이걸 이천십팔 년에 억지로 문재인 정부의 대법원에서 일본 기업이 개별적으로 보상하라고 뒤집은 거고요. 그것도 미지급한 급여도 아니고 비인도적 대우에 따른 위자료 명목입니다. 한 사람당 일억 원씩 이 소송을 처음 제기하신 분이 네 명인데 세 분이 돌아가시고 한 분 남았습니다. 돌아가신 분들께는 유족에게 보상한다고 해도 사억 원에 불과합니다. 누가 지급하던 간에 매듭을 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이 문제로 발목을 잡고 늘어져야 합니까? 그래서 이번에 한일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제삼자 변제안은 진전된 해법이라고 봅니다. 문희상 전 민주당 국회의장이 제안한 안과도 비슷하고요. 이걸 두고서 무슨 토착 왜군이 굴욕 외교라고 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 일본의 서가 문제도 그렇습니다. 한일 청구권 협정에 이은 김대중 오부치 선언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이때 일본은 과거 식민지 지배에 대해 통절한 반성과 마음에서 사죄를 한다고 공식 문서에 담아 사과를 했습니다. 과거를 인정하고 미래로 나아가자는 김대중 정신입니다. 그런데도 사과의 진정성이 없다며 끊임없이 일본의 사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번 매듭지어진 일을 두고두고 계속 사과와 보상을 요구하는 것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옆집 아이를 마구 팼습니다. 그래서 때린 아이와 부모가 사과하고 적절한 보상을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이들이 컸는데 맞은 아이가 그때 사과는 진정성이 없다면서 다시 사과와 추가 보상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어른이 된 때린 아이는 또 사과하고 좀 더 보상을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노인이 된 아이가 또다시 사과와 보상을 요구합니다. 이런 식으로 진정성 있는 사과와 보상을 요구하다가는 죽을 때까지 끝이 없겠죠. 사과하고 용서했으면 현실을 직시하고 살아가야죠. 한일 관계를 반일 선동으로 끊임없이 물고 늘어지는 이들이 이 아이와 같습니다. 이쯤 되면 솔직히 이들이 일본의 진정한 사과를 바라기는 하는 건가? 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이들에게는 영원히 일본이 사과를 하지 않은 게 되어야 주구장창 투쟁의 도구로 삼고 자신들의 정치적 유익을 위해 반일 선동 장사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일본의 사과를 요구해야 한다면 임진왜란은 왜 사과와 보상을 요구하지 않습니까? 이때야말로 일본이 무력으로 조선을 침공했는데 말이죠. 지난 천구백십 년의 한일 합방은 일본이 무력으로 침공한 것도 아니고 잘난 우리 조상들이 부패하고 망한 나라를 일본에 갖다 바친 것입니다. 또 지금 우리가 계속 그 조선이라는 망한 나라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병자호란은 왜 중국에 사과와 보상을 요구하지 않는 걸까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좋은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사과를 요구해야겠죠. 한일 합방보다 더 가까운 과거인 육이오 전쟁은 어떻습니까? 북괴나 이때 인해전술로 개입한 중공에 사과나 보상을 요구한 적이 있습니까? 연평도 포격 도발을 포함해서 서해상에서 이루어진 많은 무력 도발을 두고 북괴의 사과와 보상은 왜 요구하지 않는 거죠? 또 최근에 우리 공무원이 바다 한가운데서 북한군의 조준 사격을 당하고 시신이 개처럼 불살라졌는데도 지난 정부에서 사과와 보상을 요구했다는 소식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종북 세계관에 기반을 둔 반일 선동을 하거나 여기에 동참하면 가슴에서 뜨겁게 애국심이 타오르는 건가요? 북쪽을 향해서는 그렇게 평화를 부르짖으면서 일본을 두고는 전쟁이라도 한판 하자는 것입니까? 이러한 반일 선동이야말로 애국이 아니라 나라를 망치는 매국입니다. 이제는 이 반일 매국 행위에서 깨어날 때도 되었습니다. 그게 앞서 말씀드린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는 일이기도 하고요. 한일 간의 수출입을 다른 나라들보다 빨리 하자는 게 화이트리스트입니다. 이것도 노무현 전 대통령 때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고이즈미 총리와 이를 체결하고 나서 앞으로 친한 친구 사이로 지내자고 한 것이죠. 이걸 다 팽개치고 말아먹은 게 문재인 정부입니다. 이게 외교 참사죠. 나아가서 자신들의 죄를 덮기 위해 반일 선동에 더 열을 올리고 있는 게 지금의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왕이 다스리는 계급사회였던 조선이라는 나라가 썩어서 망하고 새로 세운 나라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도 우리 힘으로 이룬 것도 아니고 다른 나라들의 힘을 빌어서 한 것이죠. 그 위에 이승만 대통령을 비롯해 시대를 제대로 읽었던 신앙인, 선각자들이 이 나라를 세웠습니다. 헌법을 만들고 천구백사십팔 년 국회를 처음 개원할 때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며 국회를 열 정도였습니다. 애국가에 나오는 하느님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언제까지 망한 나라인 조선을 부여잡고 과거에 얽매여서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시겠습니까? 무엇이 진정으로 나라를 지키고 사랑하는 길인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